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랫동안 세계 곳곳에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교육적으로 가장 강한 민족이라고 불리는 유대인들의 지혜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주제는 유대인 부모의 교육 철학인 절대 가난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 주제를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자녀와 손주에게 남겨줄 진짜 유산이 무엇인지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교육 방법이 아니라 오랜 세월을 버티게 한 삶의 철학에 더 가깝습니다. 세상을 오래 살아본 사람들은 압니다. 인생을 버티게 해주는 것은 돈이 아니라 지혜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젊었을 때 돈을 벌기 위해 바쁘게 달려왔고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키우는 동안 자녀가 잘 되기 위한 방법을 수천 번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내가 아이에게 정말 남겨준 건 무엇일까? 재산이든 집 한 채든 용돈이든 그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속 경험과 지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자녀가 인생의 파도를 이겨낼 수 있게 하는 진짜 유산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민족을 떠올리게 됩니다. 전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 하지만 노벨상 수상자, 세계적 지도자, 기업가, 학자, 정치가를 가장 많이 배출한 민족, 바로 유대인입니다. 나라를 잃고 방랑하고 박해받고 전 재산을 빼앗기기도 했지만 그들은 다시 일어났고 어디를 가든 재능을 발휘해 다시 부를 만들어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었을까요? 어떤 시대에도 무너지지 않는 지혜의 뿌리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유대인의 교육은 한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돈은 잃을 수 있지만 지혜는 잃지 않는다. 유대인 부모들은 아이가 어릴 때 돈을 주지 않습니다. 용돈 대신 책을 주고, 정답 대신 질문을 주고, 칭찬 대신 사유의 기회를 줍니다. 한 유대인 엄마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아이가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지혜를 가진 사람은 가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 속에는 유대 민족이 수천 년 동안 겪어온 삶의 진실이 녹아 있습니다. 재산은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와 사고력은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부모는 아이에게 삶의 도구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눈을 줍니다. 유대인은 질문하는 민족입니다. 그들의 교육은 질문으로 시작해 질문으로 끝납니다. 밥상머리에서 오가는 가장 흔한 질문은 오늘 무슨 일 있었어? 가 아니라 오늘 어떤 새로운 생각을 했니? 입니다. 유대인 가정의 식탁은 단순히 밥을 먹는 장소가 아니라 그곳은 하루의 생각을 나누고 서로의 논리를 시험해 보는 작은 토론장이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토론은 싸움이 아닙니다. 상대를 꺾으려는 말싸움이 아니라 지혜를 찾기 위한 공동 작업입니다. 그래서 토론은 아이에게 가장 흥미로운 놀이이자 가장 강력한 사고 훈련이 됩니다. 유대인 부모가 아이에게 요구하는 것은 더 많은 지식이 아니라 더 깊은 사고입니다. 유대식 질문의 특징입니다. 첫째, 정답을 요구하지 않는다. 둘째, 아이의 생각을 존중한다. 셋째, 논리의 흐름을 더 중시한다. 넷째, 생각을 말하는 과정 자체를 교육으로 본다. 이 습관은 아이를 단순히 머리가 좋은 아이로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독립적인 사고자로 성장시킵니다. 유대인 부모는 아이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니? 다른 가능성은 없을까? 그 생각을 뒷받침할 근거는 무엇일까? 이 질문들은 아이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고 논리를 세우게 만듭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단순히 지식을 외우는 학생이 아니라 스스로 사고하는 인간으로 변화합니다. 유대인 토론의 핵심은 정답이 아니라 정답을 맞히는 것보다 생각을 확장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부모는 아이의 답이 다소 엉뚱해도 그건 틀렸어 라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궁금하구나 라고 말합니다. 이 한 문장이 아이의 사고를 닫지 않고 계속 열어주는 힘을 갖게 합니다. 하버드대 연구진은 유대인들의 토론 문화를 분석하며 이들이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이유를 질문 중심 교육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들에게 질문은 지적 호기심이 아니라 지혜의 시작입니다. 유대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책을 많이 읽는 민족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독서는 일반적인 독서와 다릅니다. 그들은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책과 대화합니다. 아이가 책을 읽고 나면 부모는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니? 이 책에서 어떤 질문이 떠올랐니? 주인공이 틀렸다면 이유는 무엇일까? 너였다면 같은 선택을 했을까? 책을 읽고, 사고하고, 질문하고, 토론하는 이 네 단계가 유대인 교육의 핵심입니다. 그 결과 아이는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구조를 만든다는 가장 큰 선물을 얻게 됩니다. 유대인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선생님에게 따지는 일이 아주 흔합니다. 전 그 답이 틀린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관점으로 생각했습니다. 놀랍게도 선생님은 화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합니다. 좋다. 그 이유를 들려줘라. 이 문화 속에서 자란 아이는 권위가 두렵지 않고 논리와 근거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유대인들에게 토론은 싸움이 아니라 탐구입니다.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을 더 넓게 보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토론을 하다 보면 생각의 틀이 확장되고 스스로 검증하는 힘이 길러집니다. 이 능력은 성인이 되었을 때 사업가, 법조인, 의사, 정치인, 연구자가 되는데 가장 필요한 도구가 됩니다. 유대인 부모들은 아이의 실패에 크게 개입하지 않습니다. 시험을 망쳐도, 말썽을 부려도, 잘못된 선택을 해도 바로 개입하거나 과보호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이번 실패에서 무엇을 배웠니? 그들에게 실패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배움의 재료입니다. 한 유대인의 말은 유명합니다. 실패 없는 인생은 뿌리 없는 나무와 같다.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쓰러진다. 실패를 통해 아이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선택의 결과를 체험하고 다시 일어나는 근육을 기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이 절망의 순간에도 재기하는 비밀입니다. 유대인 부모들이 남기는 유산은 부동산도 예금도 재산도 아닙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에게 남겨줄 유산은 가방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 가방에 들어가는 유산은 무엇일까요? 지혜와 지식, 독서 습관, 사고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과 인간관계 능력, 스스로 공부하는 것. 이것들은 도둑이 훔칠 수도 없고 세월이 빼앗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얼마든지 새로운 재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강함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유산에서 나옵니다. 유대인은 아이에게 돈을 많이 쥐어주지 않습니다. 대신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가르칩니다. 사람들은 어떤 감정으로 돈을 쓰는가? 신뢰가 왜 돈보다 중요한가? 관계가 어떻게 경제를 움직이는가? 위기가 왜 기회가 되는가? 돈은 도구일 뿐 절대 목적이 될 수 없다. 그들은 아이에게 돈을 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치를 창조하라고 말합니다. 가치를 창조하는 능력은 어떤 상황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언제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요. 유대인 교육의 최종 목표는 아이를 똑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아이를 내구성이 강한 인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나라에 던져져도, 어떤 문화에서 살아도, 어떤 위기를 맞아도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일어서는 사람. 이 힘이 모여 유대 민족을 부유하고 지혜로운 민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유대인이 가난해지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돈을 직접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돈을 이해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돈이 무엇인지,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 읽어내는 능력은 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지만 가정에서 충분히 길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업을 해도 성공하고 직장에 들어가도 인정받고 어디 가든 다시 자리 잡습니다. 이 모든 기반은 부모가 준 사고력의 힘입니다. 유대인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는 어떤 인간으로 기억되고 싶니? 이 물음은 단순히 장래 희망을 묻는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자신의 삶을 긴 호흡으로 바라보게 하는 매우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많은 문화권에서 교육의 목표는 좋은 대학, 안정된 직장, 사회적 성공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부모들은 아이를 조금 더 깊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사람들은 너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길 바라니? 너는 어떤 흔적을 이 세상에 남기고 싶니? 내 재능을 누구에게 무엇을 위해 쓰고 싶니? 이 질문을 받은 아이는 내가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나는 어떤 존재로 남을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는 어린 마음 속에 일찍부터 삶의 방향성을 심어주는 과정입니다. 인생은 결국 자신이 남긴 발자국의 총합이라 생각합니다. 어떤 발자국을 남겼는지, 그 발자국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가 한 인간의 유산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부모는 아이에게 결과 중심의 삶이 아니라 유산 중심의 삶을 가르칩니다. 좋은 대학에 가라. 돈 많이 벌어라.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든 세상은 이전보다 단 한 뼘이라도 더 좋아졌니? 유대인식 교육은 아이가 자기 삶의 저자가 되도록 만듭니다. 누군가 정해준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철학과 가치관으로 인생이라는 책을 스스로 써 내려가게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단순히 그들은 공부를 잘한다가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지혜를 물려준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오며 얻은 경험과 지혜는 어떤 책보다 어떤 강의보다 값진 유산입니다. 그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말 한마디로, 습관 하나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깨닫습니다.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지혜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유대인의 교육은 자녀를 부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지혜롭게 만들며 그 지혜가 결국 부를 다시 데려옵니다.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가 자녀와 손주에게 남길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크고 멋진 재산이 아니라 삶에서 우러나온 지혜와 담담한 경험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 여러분이 남겨줄 수 있는 작은 씨앗 하나가 담겨 있길 바라며 이 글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